네, 안녕하세요. 제로시입니다. 여러분, 리니지 투엠에 복사 버그가 터졌습니다. 그것도 신화급으로. 자, 네, 이게 사건이 어떻게 된 거냐면 이번에 크로니클 텐 업데이트 기념으로 엔씨소프트에서 크로니클 쿠폰이라는 이벤트 쿠폰을 뿌렸습니다. 보통 이제 리니지 유저분들은 티제이 쿠폰으로, 네, 김택진 대표의 이니셜을 딴 티제이 쿠폰으로 알고 있는 바로 그 쿠폰인데요. 자, 이번에 문제가 된 거는 티제이 무기 복구권. 자, 정식 명칭 크로니클 쿠폰 장비 복구 무기. 이 쿠폰이 문제가 돼서 사단이 발생했습니다. 자, 장비 복구 무기. 이 쿠폰의 핵심은 강화 실패로 파괴된 무기 아이템 중 일 종을 복구할 수 있습니다. 입니다. 리니지 투엠이 오픈하고 나서 이번 이천이십삼 년 이월 말까지 그 안에 강화 실패로 파괴된 무기 중에 하나를 내가 골라서 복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거래가 불가능한 각인 아이템으로 그 무기가 되살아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자, 분명히 강화 실패로 날아간, 없어진, 증발된 무기 아이템이 복구가 돼야 되는데 이 장비 복구권을 사용하니까 이 저번 앞전 티제이 쿠폰으로 복구받아서 사용하고 있던 무기가 다시 보이는 거죠. 자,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저에게 제보를 해주신, 어, 시청자분의 캐릭터를 제가 원격으로 들어가서 지금 조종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자, 캐릭터 아이디가 팔페리. 네, <laughs> 팔페리. 왜 팔페리냐면, 어, 모든 장비를 다 날리고 그냥 버린 계정을 지금 현재 사용하시는 본주님이 그냥 몸만 받아서 사용을 하시는 건데, 자, 저번 티제이 쿠폰 때 복구받은 각인 장비들만 있어요. 자, 그런데 요 캐릭터의 아이디가 요 팔페리를 복구받아서, 팔페리에를 복구받아서, <laughs> 네, 요 녀석 아이디가 팔페리인데, 자, 이 지금 강화해서 날아가지 않았잖아요, 팔페리엘이. 자, 근데 여기 무기 쿠폰을 요렇게 사용을 하면, 자, 여기 팔페리엘이 하나 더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를 복구를 받으면, 짠! 자, 요렇게, 네, 팔페리엘이 두 자루가 되는 거예요. 자, 이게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전설 아이템이니까 그렇다 쳐도 이게 만약에 신화 아이템이었으면, 여러분, 신화 아이템을 저번 티제이 때 복구받아서 쓰다가 신화 아이템을 그대로 갖고, 신화 무기를 그대로 들고 있었는데 이번에 복구권을 쓰니까 신화 무기가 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또 복구받아서 신화 무기가 두 자루가 됐다. 이게 이제 지금 신화 무기 복사 사건의 전말인데, 어, 저도 솔직히 무슨 내용인지 몰랐었어요. 네, 저도 이제 빅보스님 영상을 보, 봐서 알게 됐고, 그 얘기를 제가 이제 톡방에 하니까 지금 이제 이 본주님께서 이제 무기를, 이, 이분께서는 이 팔페리엘을 저번 티제이에 복구를 받았으니까 당연히 팔페리엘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다른 쿠폰을 먼저 받으셨다가 지금 받을 게 없어가지고 그냥 이벤트 쿠폰으로 갖고 있던 거를 슬쩍 무기 쿠폰으로 바꿔보니까 팔페리엘이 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어 이거 진짜 팔페리엘이 또 복구 리스트에 있다. <laughs> 그렇게 연락을 주셔서 제가 지금 한번 본 거고요, 이 캐릭터를. 자, 그러니까 지금 현재 문제가 되는 거는 정확하게 다시 한번 팩트를 따지면 원래 티제이 쿠폰은 강화 실패로 날아간 아이템, 그러니까 지금 현재 캐릭터에 없어야 돼요. 이게 강화가 성공이 돼서 만약에 구 페리엘로 쓰고 있다거나 이 팔 페리엘을 복구를 받아가지고 러쉬 안 하고 그냥 이걸 본무기로 쭉 나는 그냥 이 캐릭 죽을 때까지 쓰겠다 들고 있던 분들한테도 무기가 하나가 더 생기는 거죠. 티제이 쿠폰은 강화 실패, 이미 증발해서 없어져 있는 아이템 하나를 되살려주는 거, 어, 그건데 지금 문제가 된 게, 아, 제가 이 영상을 만들고 있던 중에, 자, 제가 이 영상을 만들고 있던 중에 엔씨에서 공지가 하나 올라옵니다. 자, 크로니클, 쿠-, <laughs> 크로니클 쿠폰 장비 복구 무기의 복구 기준에 대해 재안내를 드립니다. 자, 그러니까 금번 크로니클 쿠폰은 티제이 쿠폰과는 다른 혜택을 제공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자, 그 엔씨의 말은 니네가 생각하는 거는 티제이 쿠폰이지 우리가 준 건 크로니클 쿠폰이다. 이거는 티제이 쿠폰이 아니다. 이런 거죠. 자, 그래서 이 크로니클 쿠폰은 자, 이력은 오픈 때부터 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까지 요거 똑같고, 원래 일곱 개를 다 주던 거였는데 일곱 개 중에 다섯 개를 골라서 가져. 어, 요렇게 줬었던 거고, 장비 복구 무기에 한해서 무기 장신구 방어구 중에서 무기만, 무기만 기존의 티제이 쿠폰으로 복구했던 무기도 복구 대상 아이템에 포함되도록 선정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장비 복구 무기 혜택에 대한 내용이 누락된 것을 확인했으며, 자, 삼월 이십이일 공지 수정 및 재표기를 진행을 했대요. 어, 그런데 지금 오늘이 여러분 삼월 삼십일일이잖아요. 제가 지금 이 녹화를 하고 있는 시점이 아홉 시 십 분인데, 밤 아홉 시 십 분인데 이 시점에도 삼월 이십이일 공지에는 이 내용이 없어요. 자, 삼월 이십이일 공지를 한번 봅시다. 이게 지금 여러분, 지금 현재 삼월 삼십일일 현재, 자, 요 티제이 쿠폰 관련 공지예요. 자, 이제 여러분, 어, 제가 아까 이제 이 얘기가 낮에 이제 빅보스님 영상을 통해서 최초로 이제 제대로 밝혀졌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제 빅보스님이 열폭하는, 그러니까 분노하는 지점이 이 무기 쿠폰에도 이게 있었어요. 이전 티제이 쿠폰을 통해 복구한 방어구 및, 그러니까 이건 무기였죠. 무기 및 어, 티제이 쿠폰 강화 재시도에 성공한 무기는 크로니클 쿠폰으로 복구할 수 없습니다가 써 있었는데 요걸 지운 거예요, 엔씨가. 어, 그, 그런데 <laughs> 여러분 정말 이게 엔씨가 일을 참 띄엄띄엄 하는 것 같아요. 정말 띄엄띄엄 하는 것 같아요. 이, 이거를 공지를 조금만 내려보면요, 여러분. 자, 보시면 자, 자, 크로니클 쿠폰 상세. 자, 크로니클 쿠폰 장비 복구 무기. 자, 여기 보시면, 자, 기존 티제이 복구 강화 재시도 쿠폰을 통해 이미 복구를 한 장비는 복구할 수 없습니다가 남아있어요. 이거를 위에 거만 지우고 밑에 거는 내버려 둔 거예요. <laughs> 아니, 아니 무슨 일 처리를 이렇게 하냐고. 여러분, 자, 지금 제가 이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시점, 자, 삼월 삼십일일 밤 아홉 시 십오 분. 네. 이건 안 지웠어요. 보시면, 자, 여기는 지웠잖아요. 여기 지워놓고 지금 저, 저 글을 쓴 거예요. 공지 글을. 그런데, 자, 밑에 보시면, 자, 여기 상세, 쿠폰 상세에서는, 아, 그대로 있다. 네, 그대로 있다. 근데 저, 저, 지우려면 좀 잘 좀 지우지. 자, 일처리가 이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정말 엔씨는 어, 눈 가리고 아웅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laughs> 아, 진짜. 아, 이건 분노해야 되는데, 여러분, 분노해야 되는데 어이가 없네요, 어이가. 이게 지금 말꼬리 자꾸 늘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이 말꼬리 자꾸 늘어지는 게 아니잖아. 자, 이거를 지금 제한내 공지라고 밤 일곱 시 사십칠 분, 그러니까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시점에서 한 시간 삼십 분 전에 이걸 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엔씨의 논리대로면, 네, 지금, 어, 요, 요, 요거, 요게 누락된 건데, 어, 요거를 아무한테도 말을 안 하고 자기만 알고 있었던 거예요. 자기만 알고 있었던 거. 자, 이십이일 공지에다가는, 네, 이십이일 공지에다가는 이렇게 떡하니 써놓고, 네, <laughs> 삼십일일 공지에는, 아, 네, 이거는 티제이 쿠폰이 아니고, 그러니, 아니, 무기에 한해서, 어, 무기에 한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어, 다시 한번 복구하게 해주려고 한 거야. 어, 이십이일 공지할 때는 복구할 수 없다고 해놓고, 어, 사건이 터지니까 요거 좀 위에 거, 사람들이 린저씨들, 어, 유저를 얼마나 띄엄띄엄 봤으면 요 밑에까지 내려볼 거라고 생각을 안 하고, 여기 맨 위에 한 줄, 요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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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워놓고, 요거 지워놓고는 지금 눈 가리고 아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리니지가 상대 경쟁 게임이잖아요, 여러분. 어, 상대 경쟁 게임이고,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지금 이 신화무기라는 게 어, 제가 지금 살짝 중년 게이머 김 실장님의 그 썸네일을 잠깐 올렸는데, 우리 여러분 옛날에 역사서로만 만들 수 있을 때 저 신화무기 하나를 만들어 보겠다고 몇십억을 때려박고 접힌 우리 과금러분들 많잖아요. 그리고 그때 비싸게 신화무기를 만든 분들이나 아니면 신화무기를 여러 자루 만들었는데 러쉬를 한 번도 안 한 분이나 이런 분들은 뭐가 <laughs> 되는 거냐고. 저게 만드는 게, 어? 만드는데 한두 푼 드는 것도 아니고, 아무리 싸졌다고 하지만 지금도 삼천만 원, 사천만 원 하는 장비고, 아무리 소수래지만 저거를 저렇게 공지 누락이라는, 어? 저런 무성의한 대응으로 넘어갈 수가 있는 거냐고요, 이게. 저 신화검을 들 정도면은 다들 과금러, 핵과금러들일 텐데, 아니 저 사람들이 뭐가 아쉬워서 그 모든 상대적 박탈감을 다 끌어안고 게임을 해야 되잖아요. 단순히 게임만 해야 되냐고. 과금도 해야 되잖아. 이게 뭐냐고요 도대체. 이거를 단순히 공지 누락으로 넘어갈 수가 있냐고요. 이 무슨 역대급 대처예요 이게. 아, 이, 솔직히 말해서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어, 그냥 사실대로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어, 티제이 쿠폰이 아니고 크로니클 쿠폰을 새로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어, 뭔가 조금 프로그래밍이 잘못돼서 어, 중복 복구가 됐다. 그래서 죄송하지만 어, 각인 무기잖아요. 그 되살아난 무기, 이번 크로니클 쿠폰으로 중복 그 부활된 무기가 각인 무기니까 그 각인 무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 간에 어, 전수조사해서 그 무기는 회수를 하겠다. 양해를 부탁드린다. 그렇게 해야지. 그게 맞지. 맞는 거지 그게. 그래서 이거는 엔씨의 대처가 너무 잘못됐다. 어, 그 얘기를 좀 장황하게 두서없이 횡설수설했는데 결론은 그겁니다. 어, 이 사건은 엔씨가 이렇게 덮으면 안 돼요. 이거는 그 공식 방송 진행하셨던 세 분 나오셔가지고 자초지종 설명하고 왜 이렇게 됐는지 설명하고, 앞으로 저 이거 지금 좀 전에 올렸던 그, 어, 삼십일 일 밤 일곱 시 사십칠 분에 올렸던 그 공지에 대해서도 사과하고, 네, 다시, 어, 이게 지금 그런 걸로 봉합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네, 다시 해야 됩니다. 다시. 엔씨분들 이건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